안녕하세요. 쓸모있는 디지털드로잉 쿨쿨입니다. 요즘은 책, 유튜브, 그리고 온 오프라인 강의 등등 정말 양질의 정보를 빠르게 얻을 수 있는 좋은 시대에 살고 있어요. 말 그대로 다 차려진 밥상에 숟가락만 뜨기만 하면 되는 시대인 거죠. 그런데 오히려 이렇게 넘쳐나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되려 선택장애가 와서 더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디지털 드로잉을 처음 시작하시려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독학이 더 좋을지, 온라인 강의가 더 좋을지, 아니면 학원이 더 좋을지 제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에게 장단점을 자세하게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나에게 맞는 방향을 찾아서 올해에는 넷플릭스만 시청하지 마시고 디지털 드로잉을 배워서 내 삶에 적용해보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독학이에요. 와, 요즘은 진짜 독학하기 너무 좋은 시대예요. 유튜브나 블로그만 봐도 보고 배울 수 있는 자료들이 정말 많죠. 그리고 요즘은 디지털 드로잉 관련된 책들도 굉장히 많이 출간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도서관에서 빌려서 독학으로 충분히 공부를 해볼 수 있죠. 말 그대로 비용 하나 들지 않고 쉽게 배울 수 있다는 게 최고의 장점인 것 같아요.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공부를 해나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디지털 드로잉 툴 중심으로 배울지, 아니면 어반 스케치나 풍경화 위주로 공부를 할지, 또는 굿즈 제작을 해서 수익화 쪽으로 나갈지, 이런 것들에 따라서 내 방향성이 달라질 수 있겠죠. 그거에 맞게 내가 찾아서 공부를 해볼 수 있어요. 특히 요즘은 핀터레스트나 인스타그램 같은 곳에 작가님들이 그림을 많이 올려놓으시잖아요. 그런 것들을 따라 해보는 것만으로도 정말 좋은 공부가 되는 것 같아요. 독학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손을 놓지 않고 꾸준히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환경 설정이 굉장히 중요하죠. 매일매일 그림 따라 그리기를 한다거나 1일 1그림을 그려보는 그런 것들을 추천해요. 그런데 그거 아시죠? 독학의 가장 큰 단점, 작심삼일이 되기 쉽다는 거예요. 그래서 독학하시는 분들에게 꼭 추천드리는 방법은 어떤 모임에 들어가는 거예요. 1일 1 드로잉 모임이라든지 어떤 챌린지, 그림 그리기 챌린지 같은 방에 들어가는 거죠. 근데 내가 찾는 게 없다 하면 만드는 것도 추천드려요. 제가 그렇게 시작했거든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한번 드렸었는데요. 한 달에 한 개의 이모티콘을 완성하는 챌린지를 스스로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걸 혼자서 하다 보니까 해이해지고 심심하더라고요. 그래서 모임을 만든 케이스인데요. 이런 식으로 나만의 목표를 누군가와 함께 이루어 나가게 되면 조금 더 멀리 갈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모임이나 챌린지 없이도 잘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뭐라도 하실 분인 것 같아요. 정말 인정합니다. 독학이 그 정도로 어려워요.
그리고 독학의 최대 단점을 말씀드리면 내가 이걸 맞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이런 걸 잘 모른다는 거죠. 혼자서 하니까 어디서 피드백을 받기도 어렵고요. 그리고 아예 처음부터 어떤 것부터 시작해야 되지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예를 들어서 내가 그림을 그려서 이걸 가지고 굿즈 작가가 돼서 수익화를 하고 싶다 하면 배워야 할 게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어떤 거부터 해야 되지? 약간 이런 거 고민하시다가 아예 시작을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사실 내가 하나하나 배우고 뚫고 나가면서 배우는 것들이 진짜 많기는 해요. 그런데 그만큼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는 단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나만의 길을 꾸준히 천천히 이렇게 가겠다 하시는 분들에게 독학을 추천드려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공방이나 학원 등등 오프라인에서 배우는 거예요. 이렇게 어딘가에 가서 전문 강사에게 배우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하죠. 궁금한 건 언제든지 물어볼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몰입된 환경이 조성된다는 거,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간 그 시간만큼은 몰입해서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잖아요. 그림은 엉덩이로 그린다라는 말이 있거든요. 사실 그림은 내 삶의 우선순위가 아닌 경우가 많아서 의지를 갖고 앉아서 펜을 잡아야 그릴 수 있게 돼요. 오프라인은 그런 환경을 마련해 주니까 너무 좋죠. 그리고 함께 배우는 사람들에 의해서 자극을 또 받게 돼요. 그런데 최대 단점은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든다는 거죠. 특히 직장인분들과 이제 육아하시는 분들은 시간을 빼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리고 개개인의 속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빠르신 분들은 굉장히 잘 따라갈 수 있어요. 그런데 손이 좀 느리신 분들은 따라가기가 벅찰 수 있죠. 그리고 세 번째는 온라인 강의인데요. 어떻게 보면 온라인 강의는 독학과 오프라인 강의의 장단점을 잘 섞어 놓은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잘 짜여진 커리큘럼이 있어서 진짜 커리큘럼만 보면 오, 이거 나 수업 다 들으면 진짜 전문가 되겠는데 할 것 같은 정말 괜찮은 커리큘럼들이 많이 있어요. 이렇게 잘 짜여진 커리큘럼대로만 하면 단기간에 빠르게 학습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없다는 거, 이게 가장 좋은 점인 것 같아요. 독학은 스스로 공부해가면서 벽을 하나하나 깨부숴가는 과정이라고 친다면요, 온라인 강의는 멘토가 그 길을 따라올 수 있게 잘 길을 닦아놓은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냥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구조인 거죠. 그리고 잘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은 반복해서 시청해 볼 수 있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강사에게 문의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온라인 강의의 치명적인 단점 다들 경험해 보셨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밥상이 정말 다 잘 차려져 있어요. 너무 맛있는 반찬도 있고 정말 영양가 많은 그런 음식들이 많이 있는데 안 먹어요. 말 그대로 내가 수업을 안 듣는 거죠. 보통은 수업 기간이 길잖아요. 그래서 아, 오늘 아니고 내일 해야겠다, 다음 달에 듣지, 그 다음 달에 듣지 하다가 어느새 이제 수업 마지막 달이 돼요. 그러면 그 마지막 달에 부랴부랴 이렇게 공부를 하는 경우가 되게 많죠. 사실 이건 저의 경험담이기도 해요. 저조차도 온라인 강의가 너무 좋은데 못 따라가고 그러더라고요. 그만큼 좀 쉽지는 않아요. 통계를 보면 온라인 강의의 완주율이 한 20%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온라인 강의는 스스로 시간 약속을 잘 지키고 이행할 수 있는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그리고 누군가의 터치보다는 조금 느리더라도 천천히 배워 나가겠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죠. 저도 사실 의지가 굉장히 약한 편이에요. 다른 사람들이 보실 때 저를 되게 계획형으로 보시는데 절대 아니에요. 시스템 없이는 정말 잘 안 굴러가는 사람이거든요, 저도. 그런데 신기한 건 저는 누군가와 같이 있으면 승부욕이 발동해서 거기 안에서는 되게 1등을 하려고 굉장히 노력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가 만든 온라인 문구 수업에는 이런 저의 <laughs> 약점을 보완해 줄 수 있는 시스템을 많이 담았거든요. 그래서 그 달에 문구 수업을 들으시는 분들을 단톡방에 모아요. 그래서 같이 서로의 작업물도 보고 제가 해드린 피드백도 같이 보고 하면서 두세 배 성장하는 거죠. 왜냐하면 온라인 수업은 이렇게 데드라인이 보통은 없잖아요. 그런데 내가 굿즈를 일주일에 한두 개씩은 만들게 그 데드라인을 줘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내가 혼자만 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같이 같은 목표를 향해 가는 단톡방이 있다고 하면 그래도 조금 더 잘 지키려고 하겠구나 이런 생각도 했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 제 시간에 이제 과제를 제출하는 건데요. 예전에는 데드라인을 정했지만 그래도 이걸 안 지키시는 분들이 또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지 고민을 하다가 제 시간에 완주한 사람들에게는 보너스 굿즈를 하나 더 줘야겠다, 약간 이런 걸 또 세우게 돼요. 그래서 그렇게 했더니 거의 제 시간에 완주하시는 분들이 많아졌고, 약간 이러면서 제가 점점 시스템을 다져 나갔죠. 이렇게 했더니 완주율이 20%인 온라인 수업의 완주율을 거의 97%까지 올릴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이런 나에게 잘 맞는 수업이 있어요. 나에게 잘 맞는 게 어떤 건지 잘 찾아서 선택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독학이 맞는 분들은 독학으로 꾸준히 해보시는 것도 저는 너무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온라인 강의 듣는 게 난 더 편하다, 나는 육아도 하고 있고 나는 회사를 다니고 있어서 시간을 빼기 어렵다, 뭐 이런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온라인 강의가 더 좋겠죠. 그리고 어떤 분들은 오프라인 강의가 더 맞을 수 있어요. 온라인 강의는 뭔가 집중이 잘 안 될 수도 있고, 나는 오프라인에서 직접 나가서 에너지 받으면서 뭔가 학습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은 오프라인을 또 추천드리고요. 요즘 보면 디지털드로잉 공방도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래서 나에게 맞는 스타일의 그림을 그리시는 작가님들에게 가서 배우는 것도 너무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건 나에게 맞는 방식을 찾아 나가는 거죠. 과거의 저처럼 말이에요.
그러니 여러분들도 한번 잘 고민을 해보시고 나는 어떤 게 더 맞는 사람일까? 이런 것들을 한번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나는 오프라인 수업을 듣기는 힘든데 온라인은 못할 것 같아. 나는 계속 미루는 스타일이야 라고 하신다면 그때는 제 수업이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꼭 지금이 아니어도 필요하실 때 함께 해요. 제가 많이 도와드릴게요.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시작 방법을 선택하는데 작은 힌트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도 일상 속에서 작은 행복을 발견하는 귀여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